헬창이라뇨. 아, 야, 이거 맞으면 근손실 오냐?
파이어바! 파이어바! 핵펀치! 파이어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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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어바!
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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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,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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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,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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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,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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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세상에서 가장 귀하지만 흔한 것이 바로 하 테이라 하오. 콜. 버튼 수작을 해야겠군. Good. 소리가 nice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야, 궁 좋다. 토리비아 낚았다! 드리비아 낚았다! 들어와. 일어나. 더 들어가. 못 나가, 이 새끼야. <laughs> 가긴 어딜 가. 뭐야. 내려와. <laughs> 뭐야. <laughs> 이거 뭐야. 야. 아니, 난간에서 놀면 위험해, 친구야. 뭐가 자꾸 기어 들어와. <laughs> 어? 얘들아? 야, 야, 이리 와. 우리 애들 다 왔다. <laughs> 야, 쟤 왜 이렇게 아파.
저리 가!
S 불렀다. 뭐야? 야, 얘 평타 맞았잖아. 왜 일어나? 불꽃소방대.
야, 이거 린 뭐야? 갇혔어. 어? 방금 철거반 뭐였어? <laughs> 어이가 없네 이거 갑자기.
Everybody play the music.